일 많이 한 시장, 일 제대로 한 시장, 이제 박영순이 다시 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영순입니다. 제가 6년 전 시장 임기를 다 채우지 못하고 도중에 시장실을 나와야 했습니다. 그 이후 6년 동안 구리시는 시민 여러분 느끼시기에 발전을 계속했다기보다는 침체가 되고 또 멈추어 섰다는 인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웃 남양주를 보아라, 하남시를 보아라, 비교해 봤을 때, 그리고 지난 6년 한다는 일들이 전임 시장 업적 지우기에 모든 시간들을 빼앗기지 않았나는 생각을 해봅니다. 코스모스 축제가 사라졌습니다. 롯데마트가 사라졌습니다. 태극기의 도시, 고구려의 도시도 말뿐 그 후속 사업들은 모두가 지금 중단이 되었습니다. 가장 가슴 아픈 일은 구리 한강변에 새로운 산업을 유치해서 10만여 명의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이 사업도 그린벨트 해제를 중앙정부에서 조건부 해제로 이끌어냈습니다마는 후임 시장이 한 사람은 이걸 중단시키고 또 한 사람은 제1호 공약으로 약속을 하고도 지키지 않고 이런저런 핑계를 내세우고 결국은 이 사업을 종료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하겠다는 사업이 현 시장도 스스로 인정한 바와 같이 대장동 사업을 벤치마킹했다고 했습니다. 대장동 사업이 뭡니까? 그거는 민관 합동으로 아파트를 지어서 많은 수익을 내는 사업입니다. 저 아름다운 한강변의 100만 평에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 우리가 그동안 구리 시민이 그 오랜 세월을 기다려왔습니까? 저 박영순, 저의 모든 것을 다 바쳐서 구리시를 일자리 넘치는 자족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온 전직 시장으로서 구리시가 이렇게 망가져가는 것을 더 이상 방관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중앙과 지방에 두루 행정 경험을 갖추고 또 일 많이 한 시장으로서 능력이 검증된 이 박영순이 마지막 4년, 앞으로 4년을 구리시의 시정을 맡아서 다시 한번 구리시의 심장을 뛰게 하고 구리시 한강변에 한류허브 도시가 들어서서 10만 명 이상의 일자리를 만들어 구리시의 청년들에게 축복의 기회를 줄 수만 있다면 제가 이번에 나서는 당당한 이유가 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이제 구리시의 운명과 미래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이번에 반드시 저 박영순을 선택해 주실 줄로 저는 굳게 믿습니다. 저의 공약에 대해서는 이미 예비 후보 홍보물로 전체 세대 8만 세대 중 10분의 1인 8천 세대에 배포가 되었습니다만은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저의 세부적인 공약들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